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삼백삼십삼 장 찬송입니다. 삼백삼십삼 장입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리 주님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아멘.
시간 우리 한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서부터 또 이번 한 주간을 우리가 시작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으시고 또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겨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들을 우리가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의 참된 평강으로 덧입혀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또 몸이 아프신 분들, 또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 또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하게 안식하고 아버지 하나님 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오늘도 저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번 한 주간을 허락해 주셔서 이번 한 주간을 저희들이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손길로 아버지 하나님 덧입혀 주셔서 이 험악한 인생의 삶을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기뻐 좋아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리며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전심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능히 아버지 하나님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해결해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저들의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저희 가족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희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아버지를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막중한 교회로서의 사역 역할을 잘 감당해 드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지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함을 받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 잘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역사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몸이 아프신 분, 어떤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강건함을 하나님 덧입혀 주시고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역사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이라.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선악을 알게 하는 먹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사람을 어, 지으시게 되어지고 어, 그리고 어, 그 어, 사람으로 하여금 어, 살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어, 이렇게 지금 만들어 주시게 되는데, 그 장소가 어떤 어, 장소가 되는가 하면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그러한 아, 장소가 어, 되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 에덴 동산을 지금 어, 만드시고 있게 어, 되어지는데, 그 에덴 동산에 어, 어디에 위치하고 있, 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가 하면 동방의 에, 동방이라고 이야기가 있습니다. 동방. 아, 동방은 아, 아, 아마 동쪽에 있는 그러한 곳인데, 아, 지금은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아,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 이렇게 아, 우리가 아, 오늘 아, 본문을 내서 이렇게 쭉 살펴보게 되면 여러 강 이름이 나오고 그 강이 있는 그러한, 아, 그러한 부분들이 어, 지금 이라크 쪽에 있는 그러한 유브라데스 그러한 강 이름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될 때 아마 그쪽 어, 어디, 어디에다가 아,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아, 만드셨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치는 않고요. 어, 어떻든 간에 어, 우리가 지금 어, 그 에덴 동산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에덴 동산을 이제 감춰 주셨죠. 감춰줘서 사람들로 하여금 에덴 동산을 찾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시게 된 거죠. 그것은 이제 어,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서운 그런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로 어, 사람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은 아무도 들어올 수 없는 그런 곳으로, 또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우리가 에덴 동산을 아, 우리가 아, 볼, 아, 볼 수도 없고 또 찾을 수도 없는 그러한 곳이 어, 되어졌지만, 그래도 오늘 이 본문에 보시게, 보시게 되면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에덴 동산을 아, 이렇게 만드시게 되는데, 그 에덴 동산은 지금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 주셨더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구 절에 보게 되면 그 땅에서 보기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라고 하면서 어, 여러 좋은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어, 나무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어, 심으시게 되는데, 거기에는 어, 생명나무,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그 생명나무에, 어, 열매가 맺게 되어지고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어, 이렇게 먹게 되면, 어, 이렇게 죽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그러한 효능이 있는 그러한, 어, 나, 나무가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선악을 알게 하는 그러한 나무도 만들게 되어지고, 그리고 십 절에서부터 쭉 보면, 어, 이게, 어, 지금 강을, 어, 지금 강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게 되는데요. 이제 강이, 어, 어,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와서, 어, 지금, 어, 지금, 어, 흘러나오는 그 강, 강이, 어, 네, 네, 네 개가 있다, 아, 세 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저기 십일 절에 보면 첫째 강 이름이 비손이라고 하는 그런 강이고요. 십삼 절에 보면 둘째 강 이름은 기혼이라고 하는 강이고, 십사 절에 보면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어, 강이고, 그러니까 셋째 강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니까 넷째 강까지 있습니다. 넷째 강은 유브라데라고 하는 그러한 강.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는 그 강이, 어, 어, 네 가지 그러한 강이 있게 되고요.
이러한 이 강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만드시게 되어진 것은 그만큼 그곳이 이제 비옥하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 강이 있고 또 그 물이 지나가는 그곳은 뭐 모든 그런 식물들이 다 아주 잘 자라날 수 있게 되고 또 아주 사람이 살기에 아주 좋은 그런 여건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알 수가 있게 되고요. 어떻든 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우리 사람을 사, 사람으로 하여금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고 또 아주, 아주 좋은 그러한 환경을 지금 에덴 동산을 통해서 지금 만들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고, 이제 그 에덴 동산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그 사람인 아담을 에덴 동산으로 이끌어 가지고 그 에덴 동산에서 살도록 하시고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또 지키는 그러한 사명을 이렇게 부여하게 되어지고, 이제 사람은 그 에덴 동산에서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주시는, 주시는 그러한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아, 그러한, 아, 좋은 그러한, 아, 그런, 아, 그러한 음식도, 어, 먹게 되어지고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삶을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에서 이렇게 사람을 살아가도록 하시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사람에게, 어, 명령, 어, 해주시고 있는데 어떤 명령을 해주시고 있습니까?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어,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 가장 처음 창조하신 아담을 말하고 있고요. 아담에게 명령하시는데 그 명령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대로 먹을 수 있다. 임의대로는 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마음껏 먹고 싶으면 마음껏 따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렇게 허락을 해주시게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아, 그렇지만 한 가지 십칠 절에 보게 되면 한 가지는, 한 가지 나무의 열매는 지금 먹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뒷붙여, 어, 덧, 덧붙여 가지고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내가 마-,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무서운 그런 저주의 말씀까지 지금 하시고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그러한 나무의 열매만큼은 따먹지 말라고 하시게 되는가? 뭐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그 열매가 아, 얼마나 대단하길래 아, 그 열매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시고 있는가? 이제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어, 이 어, 어, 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어, 사, 어, 사람들로 하여금 선악을 어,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그러한 의지를 주셔가지고, 그래서 어, 사람들 뜻대로 이제 살아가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이 되는데, 이제 어, 어, 어떻든 간에 그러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가 얼마나 대단한가 대단하지 않는가, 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이러한 그러한 명령을 해주시면서 지금 사람으로 하여금 가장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는, 주기 위해서 이런 명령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가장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러냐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지만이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조금 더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래서 선악을 어, 다른 열매는 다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따먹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해주시게 되고, 이제 그러한 명령을 지키면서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따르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될 때 하나님의 아, 크신 그러한 은혜와 아, 그러한 아, 복을 누리면서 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어, 살아가서는 결코 죽을 수, 결코 조금 더 살아갈 수 없고 어, 죽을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말고 늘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들을 지금 어, 아담에게 지금 어, 가르쳐주고 있게 되어지는 것들을 지금 알 수가 있게 되고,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가장 중요한 진리를 이제 가르쳐, 아담에게 가르쳐 주셨다면 이제 아담은 어떠한 그런 자세를 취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의 그런 뜻을 밝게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지금 명령해 주신 그 명령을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그러한, 그러한 사명과 책임이 있게 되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그러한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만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게 되면 에덴 동산에서 계속해서 살면서 어, 죽지 않고 병들지 않고 정말 어, 아주 그 에덴 그 동산이라는 낙원에서 어, 너무나도 행복한 그런 삶을 어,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되면 이제 그, 어, 이제, 어, 하나님의 말씀처럼 정녕 죽으리라고 하신 말씀처럼 이제, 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어지고 이제, 어, 조금도 하나님 주시는 그 에덴 동산의 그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그런 가장 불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게 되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담은 항상 에덴 동산에 살면서도 항상 하나님의 명령을 내가 지키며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굳건하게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늘 지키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됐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고요. 이러한 이 말, 이러한 명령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그대로, 어, 우리에게, 어, 그대로 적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어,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의, 어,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하나님 주신 복으로, 어, 우리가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무서운 진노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 있게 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을 늘 지키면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아버지만을 전심으로 섬겨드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을 조금도 잊어버리지 말고 늘 기억하면서 그러한 삶을 우리가 계속해서 끝까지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이제 비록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지금 에덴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살지 못하도록 만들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하나님 나라 천국을 지금 만들어 주셨잖아요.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다음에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정말 영, 영원한 그런 삶을 누리고 그 천국은 에덴 동산보다도 더 좋은 그런 곳이 되기 때문에 그곳에서 정말 우리가 영원토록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버지 하나님 아담이 마음껏 아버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담에게 꼭 한 가지 아버지 하나님 명령을 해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해주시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아담이 정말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을 잘 섬겨, 섬기는 그러한 삶을 아버지 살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이 에덴 동산에서 언제까지나 계속해서 하나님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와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 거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아버지 사실을 밝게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잘 섬겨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지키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아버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보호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손길로 덧입혀 주셔서 오늘도 늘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건하게 서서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